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4일째죠. 예, 카트라이더. 예, 빨리 시작이 안 됩니까? 빠른 입장이. 아, 어제 1등 한번 했죠. 아, 근데 아직까지 조작이 잘 안 됩니다. 예, 이제 저도 나이가 든 아저씨죠. 아저씨가 이 식도자기가 좀 힘듭니다. 제가 웬만한 게임은 잘하는데 카트라이즈라는 거는 원도 안 해봤습니다. 이게 처음 하는 거라 가지고 조금 그렇습니다. 어려운 것 같진 않는데 이 커브 틀 때의 이 브레이크라든가 뭐 이런 게 아직도 미숙합니다. 아, 이거 물레인데. 아싸. 방금 브레이크 잡았긴 잡았는데, 아, 다 추당했죠, 방금. 뭡니까? 역주행인가 해가지고. 아, 1등으로 달린 것 같은데, 예. 아침부터 헤맵니다, 지금. 뭐 조작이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. 아, 돌멩이 짱을 날라와가지고 지금. 아, 완전 또 실패했습니다. 왜 조정이 안 되는지 아침부터. 아, 몇 등입니까? 꼴찌입니다. 꼴찌, 꼴찌. 아, 꼴찌, 꼴찌. 아, 꼴찌가 뭡니까? 꼴찌가. 아, 이번 판에는 한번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감을 좀 잃은 것 같습니다.
아, 그냥 하면 되겠는데. 아, 여기 보면 평범한 TV가 접니다. 예, 아이디가 평범한 사람들까지 안 이어져 가지고 그냥 평범한 TV 이래 됩니다. 아, 이 사람들 빨리빨리 안 합니다. 다 나가죠. 예. 예, 빨리 한판 합시다. 예, 이게 너무 시간 끄면, 예, 우리 유저분들이 싫어합니다. 저는 편집도 안 하기 때문에. 자자자자자자자자. 이번에는 순위 하나 한번 드시다. 아, 그래도 어제 1등 한번 했는데. 예. 오. 자리 잡아야 되겠죠? 예, 빨리 가는 거는 몰라고 지금 애를 쓰는데, 아, 저 빨리 가는 거 몰라 했는데 잘 안 되네요. 아, 이 판은 그래도 뭐 무난하게 가고 있겠죠. 브레이크 또 잘 잡아야 됩니다. 이 브레이크를 잡으면서 조작 같이 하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 그 정도의 실력은 안 됩니다. 아하하하, 1등 또 했습니다. 예, 뭐 실력 아직 알겠습니까? 제가 못하는 게임이 없습니다. 예, 대단합니다. 예, 1등. 아, 보십시오. 당당한 이 모습. 아, 못하는 게임이 없습니다. 예, 예. 아, 1등. 예, 대단합니다. 아, 야, 요렇게 1등 하고, 오늘 비도 오는데, 예, 예, 여러분들도 그 뭐고, 운전 조심하시고, 예, 오늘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